참 오래됐나 봐. 이 말조차 어색할 만큼 네 눈빛만 봐도 널 뻔히 다 아는 네 친구처럼 너의 그림자처럼 늘 함께 했나 봐. 네가 힘들 때나 슬플 때 외로워할 때도 또 이별을 알고서 아파할 때에도 네 눈물 닦아준 한 남자가 있어. 널 너무 사랑한 한 남자가 있어. 사랑의 말도 못하고 네 곁에 손 내밀면 꼭 닿을 거리에 자신보다 아끼는 널 가진 내가 있어. 너를 웃게 하는 일 오직 그것만 생각하고 언제 어디서나 너를 바라보고 늘 그리워하고 네 걱정만 하는 한 남자가 있어. 널 너무 사랑한 한 남자가 있어. 사랑해 말도 못하고 네 곁에 손 내밀면 꼭 닿을 거리에 자신보다 아끼는 널 가진 내가 있어. 천 번쯤 삼키고 만 번쯤 추스려 보지만 말하고 싶어 미칠 것 같은데 널 화랑 난 안고 싶은데 한 여자가 있어. 이런 날 모르는 사랑받으면서 사랑인 줄도 모르는 나만큼 꼭 바보 같은 슬픈 널 두고 이 순간도 눈물이 나지만 행복한 건 와, 네가 곁에 있기 때문이야.